3일 만에 500만원 어떻게 벌었을까요? 여기 보면 마이너스 1300만원인데 마이너스 1000만원 됐다가 3일 만에 마이너스 840만원 됐으면 3일 만에 450만원 번 거 맞죠?
이 뭔 개소리!
현재 현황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담보 비율은 149%로 조금 안정화가 됐고요. 근데 아직까지 계좌는 박살이 났다. 마이너스 1400만원 찍었다가 마이너스 1000만원 상태고, 경차 한 대 날렸는데 지금 뭐 아직 판 건 아니지만 어제는 차를 제가 계속 안 써서 차를 드디어 팔았고, 그리고 당근에서 마침 집 앞에 계신 분이 캡슐 커피를 판다 그래서 커피 머신을 샀어요. 이제야 한 달 만에 방 이사 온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제가 딱 원하는 아이템들 구매를 했고, 더 이상은 많이는 안 살 것 같고, 그리고 집 구경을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데 뒤에 보이는 게 다예요. 특히 뭐 보여드릴 만한 뭐 그렇게 그때처럼 큰 방도 아니고 작은 방이라서 좀 부끄럽긴 한데, 그리고 저번에 올렸을 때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 뭐 물론 몰래 몰래 보는 사람이 있긴 한데 진짜 소개를 딱히 할 게 없어서 나중에나 자취하면서 좀 유용한 아이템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따로 소개를 할 거고요. 크래프톤 호재를 역시나 주말에 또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뭐 넥슨이 오히려 그 사우디 무슨 기름 부자가 돈 투자했다 그러는데 그런 거 우린 없나? 좀 부럽기도 했고, 그거보다는 오히려 지금 오르는 호재가 문제가 아니고 2월 10일에 보호예수 물량 나온다고 계속 뉴스 나오고 있죠. 근데 이런 것들 뉴스 보면 조금 의문 가지 않나요? 아니 이렇게 악재를 일부러 띄워놓고 주가를 계속 뺄까? 그런 게 궁금해서 실제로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면 그날 주가가 떨어지는지, 그날뿐만이 아니라 전날이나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건데 빠질까 좀 찾아봤어요. 제가 지난주에. 여기 보면은 작년에 기사에서 의무보호예수 해제 물량이라고 해서 여러가지 종목들 이렇게 쭉 나왔었어요. 해제 수량 보면 크래프톤도 있어요. 여기당 단위가 만주니까 270만 주 풀렸었고, 그 다음 카카오뱅크도 보이죠? 이런 것들이 있길래 과연 진짜 주가가 떨어질까 찾아봤어요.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11월 10일인데 이날은 오히려 올랐어요. 그리고 11월 10일 이후에도 상당히 많이 올랐고, 11월 6일 카카오뱅크에도 1524만 주인데 당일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마이너스 8%였다가 종가에는 마이너스 2%로 말아 올렸죠. 그리고 그날은 많이 떨어졌는데 한 일주일 연속 계속 올랐어요. 그래서 큰 영향 없이 오히려 쭉 상승세를 갔다. 하나 더 보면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때 SKIET가 물량이 풀렸는데 종가에는 0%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막 엄청나게 떨어질 것처럼 겁을 주는데 막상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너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보호예수 물량 풀렸다 해서 지금 상태에서는 별로 수익이 아마 없을 것 같고, 만약에 물량이 풀린다 하면은 좀 더 비싸게 차라리 팔기 위해서 월화수 때 올리겠죠. 그래서 기본 40만원까지는 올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하나도 안 팔고 지금 가지고 있다가 제 평단가가 그래도 30만원 지금 중반대 정도 될 거예요. 30만원 이상부터는 계속 조금씩 수익 나는 그 융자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네, 분할 매도를 할 거고, 한 45만원까지 갈 때까지 천천히 다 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평균적으로 제가 신용 매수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좀 확신이 있을 때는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이번에는 제가 신용으로 한 것 중에서는 사실 제일 위험한 투자였고 반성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레버리지를 한 번씩 이렇게 씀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투자를 한 거고, 물론 잃지 않는 매매가 항상 중요하다. 최근에 계속 영상을 주식 이야기만 하다 보니까 딱히 뭐 그렇게 재밌는 건 없는데, 평상시에는 물건 하나 살 때 다들 그렇지 않나요? 막 5,000원, 10,000원 조금 더 저렴한 거 찾거나 그렇게 해서 사면은 기분이 좋은데, 지금 막상 내가 물려 있는 거는 그런 뭐 5,000원, 10,000원이 아니잖아요. 몇백만 원, 뭐 1,000만 원 단위 넘어가는데 그런 거는 좀 무덤덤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뭐 치킨 하나 살 때도 제가 이렇게 휴대폰 보면서 좀 최대한 맛있는 거, 양 많은 거, 싼 거 이런 거 찾는데, 이런 거 안 물렸으면은 엄청 많이 사 먹었을 건데 뭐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하고요. 그래도 투자를 계속하는 이유는 물론 지금은 계속 마이너스 상태지만 꾸준히 공부하고 기회가 있을 때, 저처럼 뭐 일반 사람들이나 흙수저는 뭐 부동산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코인이든 요즘에 새로 말 많이 하는 NFT나 이런 것들 그냥 나는 모른다 뭐 이렇게 해서 관련 없다 생각해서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네, 자기개발 영상 보고 전 계속 요즘에 책 많이 읽거든요. 저는 그냥 운동 꾸준히 하고, 네, 책 읽고 블로그 글 쓰고 이런 것들 하고 있으니까 너무 많이 주식을 안 쳐다봤으면 좋겠고요. 계속 내가 뭐 바라본다고 할 수 있는 게 있나. 다음 주가 그래서 좀 변동폭이 아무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크래프톤 가지고 있는 사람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많이 떨어진 종목들이 있죠. 카카오 들어간 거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잘 탈출했으면 좋겠고 수익도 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는 크래프톤 변동폭이 좀 심할 때 한번 찍을게요.